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홍길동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팔 퍼센트, 구라 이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홍길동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홍길동, 이천 땡년 군번으로 후방에 있는 모 탄약부대에서 계원으로 복무했다. 처음 자대에서 담당했던 것은 탄약정비병, 탄약의 녹을 벗기고 재도색한 후 재포장하는 업무다. 일 자체는 단순했지만 매일 수십 킬로짜리 탄약을 까고 나르고 여덟 시간 동안 앉을 틈도 없이 기계처럼 움직였다. 일과가 끝나면 모두 파김치가 되어 나가떨어졌기에 갈굴 힘조차 남아있지 않아 생활관에 다들 늘어져 있는 것이 일상이었다. 시간은 흘러 일병을 갓 달았을 무렵 어느 날 본부중대의 보급계원 두 명이 동시에 그만두게 되어 계원을 새로 뽑아야 하는 일이 발생했다. 일종 계원인 말년병장은 부사수를 뽑지 못했고, 이사종 계원은 아예 마음의 편지까지 써가며 못하겠다고 강하게 호소하며 그만둬 버렸다고. 원래대로라면 본부중대 내에서 새로운 보급계원을 뽑아야 하지만 안에서 뽑지 못해 우리 정비대 쪽에 요청이 온 것. 이대로는 몸 상하겠다 싶던 찰나에 이런 천금 같은 기회가 오다니. 안 그래도 나는 컴퓨터 공학과를 다니다 입대했기에 행보관님께서는 내게 의향을 물어보셨고 이 상황만 벗어나면 된다는 생각에 해보겠다고 말씀드렸다. 다만 전출이 아닌 파견 형식으로 근무도 본부중대 행정반이 아닌 우리 정비대 행정반에서 업무를 보는 방식. 내가 맡게 된 건 식료품을 담당하는 일종 계원 한 명분의 일과 피복류 전반과 치장물자를 담당하는 이사종 계원이 하던 일을 담당하게 됐다. 즉 나 한 사람이 일, 이, 사종을 전부 떠맡게 된 것. 그리고 이 모든 일은 군수과의 하사 한 명이 담당하고 있었다. 이번 편의 주인공 김하사. 사실 이사종은 큰 훈련이 있지 않은 이상 큰 문제는 없었다. 문제는 일종. 인수인계를 위해 본부중대 말년 일종 계원 아저씨와 함께 처음 식료품 창고에 들어갔을 때 정말 귀신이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텅텅 비어 있었다. 아저씨, 제가 계원 일이 처음이긴 한데 원래 이렇게 비어있는 게 맞나요?
이건 매일 먹는 거라 없어져요. 아저씨, 저한테 따지지 마세요. 이게 저도 최대한 노력한 거거든요.
뻔뻔하게 내뱉는 말에 어이가 없어서 그냥 쳐다보니
뭐 재주 좋으면 채워 넣으시고요. 김하사랑 뺑이 치세요. 전 이제 그 사람 안 보고 나갑니다.
처음에는 일 참 더럽게 안 하고 나가네 라고 생각했었다. 모든 부족한 물품을 조사해 청구한 첫날 행정반으로 들이닥친 김하사를 드디어 만날 수 있었다. 키와 덩치는 컸지만 뭔가 은근히 쫌생이처럼 생긴 얼굴.
네가 이번에 새로 뽑힌 계원이냐? 청구서 잘 봤다. 인사나 할 겸 잠깐 한 대 피우러 갈까?
그러고는 흡연장으로 가자마자 냅다 내 조인트를 까는 게 아닌가.
인수인계 개판으로 받았네. 사단에서는 이 정도 양을 불출 못해. 청구해봤자 무조건 반려당한다고. 생각을 아예 못하냐? 계산 똑바로 해라.
여유분 없이 제대로 계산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과다 청구를 이유로 엄청나게 갈궈대며 윽박질렀다. 김하사와 일을 더해보니 전임 일종 계원의 말은 사실이었다. 그 사람도 정말 할 만큼 한 것. 전임 이사종 계원도 그동안 어떻게든 버텼지만 일종 계원이 부사수도 못 뽑고 전역하자 일종 업무까지 자신이 떠맡을 것을 직감하고 마음의 편지로 급하게 도망친 것. 이제부터 진짜 지옥문이 열렸다. 내가 일 차로 청구하면 김하사가 득달같이 전화해 한바탕 욕을 쏟아낸 후 이 차로 본인이 다시 계산한 방법으로 사단에 청구한 뒤 더더욱 줄어든 식료품을 내게 전달했다. 창고가 비어있든 말든 이게 맞다면서 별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가져다 붙였다. 그리고는 내게 숫자 계산 못한다는 식으로 갈구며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시전. 자꾸 욕만 들으니 내가 정말 멍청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까지 들며 끝도 없이 자존감이 떨어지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나마 이런 나를 버티게 해준 사람은 당시 취사반 짬장이었던 지정태 상병. 내가 김하사에게 깨지고 있으면 슬그머니 창고로 와서 어떨 때는 눈구랭이처럼 어떨 때는 강경하게 내 편을 들어주며 이건 더 필요하다, 이건 빼면 되니까 이걸 좀 더 넣어달라는 식으로 쇼부를 봐줬다. 지정태 상병의 어머니께서는 분식집을 운영하셨는데 어머니를 도와 주방일을 했던 경험이 있었던 그는 부족한 재료로 요령껏 빵꾸 안 나게 양 조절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있었고 그 덕에 빵꾸 날 뻔한 상황을 수도 없이 모면할 수 있었다. 식재료가 항상 부족했기에 취사병들은 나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지정태 상병은 나를 볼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며 장병들이 실제로 무엇을 많이 먹으니 이런 품목은 미리 청구하라는 등의 다양한 조언을 해주며 격려해 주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식료품의 보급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다. 본부중대 말고도 예하 소규모 경비중대가 이곳저곳 있었는데 이곳의 식수인원이 삼사십 명 규모. 경비중대에 식재료 좀 빌려달라고 읍소했다가 벼룩에 간을 빼먹냐는 소리까지 들어가며 겨우 공수해왔고 심지어 행보관님께 홈 더하기에서 싸제 케첩을 사달라고 부탁한 적도 있었다. 행보관님의 경우 정비대가 갑자기 떠하는 일, 이, 사 종에 대해 잘 모르시는 상황. 담당했던 내가 매일 행보관님께 징징거리면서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했기에 함께 스트레스를 받으셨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행보관님이 김하사를 불러 뭐라고 하면 그때는 좀 듣는 시늉을 하면서 개선이 되는 것 같다가도 행보관님이 정비대 일로 바쁘셔서 관심이 멀어지면 그 즉시 원래대로 돌아갔고 심지어 보급 시간마저 점점 늦어지기 시작했다. 평균적으로 일과가 끝난 여섯 시에 보급품이 도착했고 남들 개인 정비하는 시간에 식재료를 날랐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보급이 도착했다. 늦어도 너무 늦은 것. 부랴부랴 뛰어가니 식재료 함께 받으러 갔던 작업병은 씻으라고 보냈고 나 혼자 그 많은 쌀포대와 식재료를 나르게 시켰다. 혼자 나르니 당연히 점호 시간이 훌쩍 넘어갔고 당직사관님께 김하사의 지시로 지금까지 창고 정리하느라 늦었다고 말씀드렸다. 당직사관과 김하사는 매우 친한 사이.
김하사는 그렇게 얘기 안 하던데. 같이 사단에 갔던 병사들 말도 너랑 다르고. 결정적으로 네가 평소에 창고를 잘 채워놨으면 이런 일 없잖아.
오히려 욕만 잔뜩 먹고 다음날 군장 뺑뺑이를 돌았다. 군장을 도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고 나는 결심하게 된다.
마음의 편지를 쓰자. 며칠 후 진짜 대형 사고가 터졌다. 어제 저녁 전까지 들어왔어야 했을 쌀이 들어오지 않았던 것. 알고 보니 김하사가 갑자기 휴가를 낸 후 보급을 나가지 않았다고. 그렇기에 어쩔 수 없이 그날 저녁은 쌀국수로 대체가 되었고, 일종 담당인 나는 기억을 다 못할 정도로 욕을 먹었다. 군의 힘은 총에서가 아니라 식탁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다. 쌀이 없어 밥을 못 주게 된 엄청난 일이 발생했고, 이는 평소에 비축해 놓지 못한 나의 탓으로 점점 몰리고 있었다. 징계위원회가 열린다는 말에 취사장 한쪽에 쭈그려 앉아 울고 있었는데 지정태 상병이 내 어깨에 손을 올리며, 아저씨, 나 처음엔 아저씨한테 화 많이 났는데 생각해보니 솔직히 이게 아저씨 탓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내가 실무에서 식자재 물품 다 받으면서 보니까 김하사는 맨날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하면서 핑계만 대는 통에 많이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보니까 김하사가 아저씨 욕먹게 판 깐 게 확실하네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은 이제부터 생각해보면 되고요. 밟혔으니까 꿈틀거리기나 좀 해보자고요. 따라와요. 지정태 상병과 나는 수송반 생활관으로 향했다. 지정태 상병은 본부중대 소속이라 생활관으로 들어가자 다들 경례를 붙였다.
충성, 지정태 상병님 무슨 일이십니까?
김하사와 식료품 불출을 다니는 운전병이다. 말에 대꾸 없이 침상 위로 올라간 지정태 상병은 그 운전병의 관물대를 뒤지기 시작했다.
지금 뭐 하시는...
말이 끝나기 전에 나온 건 바로 영화표 한 장. 그 당시 상영했던 토르 일 탄의 영화표였다. 어쩐지 이상하더라. 휴가도 안 간 놈이 영화 내용을 어떻게 알아?
그거 여자친구가 준 겁니다.
여자친구가 다 본 영화표를 줬다고? 극장은 부대 앞이고 지난주 거네?
진짜입니다.
넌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어도 내가 물어볼 거 천지야. 니 맨날 싸제 물품 엄청 사오고 전에도 최신 게임 했다는 이야기 졸라 하더만 외박도 다 잘린 놈이 한두 번이 아니야. 내가 다음에 외박 나가서 피씨방이랑 이런 데 싹 다 물어보고 다닐까? 그거 근무지 이탈인 거 알지? 결정적 증거가 나온 상태에서 운전병은 모든 사실을 실토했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첫 번째, 김하사가 식수 인원을 줄여 식재료를 적게 불출한 이유. 사단에서는 애초에 적게 신청하니 그대로 불출한 것이고, 김하사는 농땡이 피우기 위해 최대한 줄이고 줄여 필요한 양의 절반에 가까운 식재료만 불출하여 빠르게 업무를 끝낸 것이다. 또한 무언가 받는 걸 빼먹어서 연락이 와도 김하사는 나중에 받겠다고 한 후 돌아가는 일은 없었다고 했다. 두 번째, 보급이 항상 늦었던 이유. 그렇게 최대한 신속하게 불출을 받은 후 운전병, 작업병들과 함께 항상 피씨방에 들러 그 당시 유행했던 스타투를 포함한 여러가지 게임을 하느라 늦었다고. 특히 유독 늦었던 몇몇 날들은 그 당시 유행했던 영화를 봤던 것이다. 며칠 후 열린 징계위원회에서 해당 내용을 이야기했을 때 처음에는 다들 믿지 않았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동안 내가 청구했던 모든 목록을 모아둔 것이 신의 한 수였다. 이게 실제 불출된 양과 다르다는 걸 입증했고, 나 못지않게 스트레스 받았던 우리 행보관님의 열렬한 변호, 운전병과 작업병을 끌고 와 줄줄이 증언시키며 역전 재판의 모습이 펼쳐졌다. 김하사는 휴가 중 운전병이 다 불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징계위원회에 참석했다가 그야말로 똥 씹은 표정으로 입을 닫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징계위원회 결과 운전병과 작업병은 영창 후 전출, 김하사는 복무 부적합 판정이 나오게 된다. 태업은 기본으로 깔고 장병들과 근무지 이탈이 빈번했고 그간 문제없어 보였던 이사종 쪽의 물품들을 외부로 유출한 정황이 드러난 것. 단지 군수과만 그만뒀으면 원이 없겠다 싶었는데 예상치 못한 결과에 그동안의 서름이 싹 씻겨 내려갔다. 그 후 군수과 보급관으로 새로운 신임하사가 임명되었는데 항상 여섯 시 넘어서 도착하던 식료품 보급차가 두 시 정도에 도착. 신청한 수량보다 더 많이 바리바리 싸들고 와주셔서 한 달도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비어있던 일종 창고를 가득 채울 수 있었다. 신기했던 나는 신임하사님께 사단에서 청구한 대로 다 줍니까?
항상 남는다고 많이 가져가라고 해서 더 챙겨오는 거야.
일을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laughs> 당연한 거를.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후 나는 본부중대 아저씨에게 인수인계해주며 개원 업무를 그만두었고 이후 지정태 상병의 권유로 취사반에서 지내면서 말년을 보냈다. 이제는 오히려 식재료가 너무 넘쳐나서 남는 걸로 이것저것 많이 조리해 먹는 통에 살까지 통통하게 찌며 전역했다. 지정태 상병과는 거리가 멀어 전역한 후 거의 못 보지만 종종 안부를 묻는다. 이때 이를 오인용 데빌에 보내도 되냐고 물어보니 흔쾌히 허락해줬기에 사연을 보내본다. 현재 나는 아이러니하게도 모 마트 물류센터 전산팀에서 일하고 있다. 그리고 내 신조는 보급은 제때 넉넉히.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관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